이번엔 암호화폐 거래소 집단 폐쇄 초비상. 머스크 지원 도지코인 다시 상승. 시중은행들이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송곳 검증을 예고하면서 영업을 지속하기 위해 반드시 실명계좌를 확보해야 하는 거래소들의 비상이 걸렸다. 늦어도 9월까지 은행들을 통해 수백 곳에 달하는 거래소들이 고객 실명계좌를 확보하지 못할 경우 집단 폐쇄는 불가피할 전망이다. 23일 금융권에 따르면 금융당국을 대신해 암호화폐 거래소를 검증하는 역할을 맡게 된 시중은행들은 거래소 임직원의 사기, 횡령 이력 등 전반적인 거래소 평판을 깐깐히 들여다볼 것으로 보인다. 지난 3월부터 시행된 개정 특정금융거래정보법 특금법에 따라 은행들은 늦어도 9월까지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실명계좌 승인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 이에 따라 은행들은 은행연합회에서 제시한 가상자산 사업자 암호화폐 거래소 자금 세탁 방지 위험평가 방안을 기준으로 자체적 평가 기준을 마련하고 있다. 은행연합회가 전달한 방안에 따르면 이들 은행들은 실명확인 입출금 계좌 발급을 결정하기 위해 정보보호관리체계 ISMS 인증 획득 여부와 금융 관련 법률 위반 이력, 다크코인 취급 여부 등 10개 항목의 법적 요건을 점검해야 한다.